자, 이차 방정식의 풀이 두 번째, 어, 지금 이제 팔 단원이죠? 네, 팔 단원의 이차 방정식의 풀이 두 번째입니다. 아, 구 단원이네요. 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가 이제 제곱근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인데, x제곱이 q일 때 그때 여기 왼쪽에 제곱 벗기면 오른쪽에 뿔마루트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풀 수 있다는 거고, 왼쪽에 완전 제곱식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죠. 제곱을 벗기면 오른쪽에 뿔마루트가 생긴다를 이용을 해서 x 플러스 p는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다 해서 p를 이항시켜서 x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된다라고 하는 요 개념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실수다라고 하는 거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잖아요. 실수라고 하는 녀석의 제곱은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텐데, x제곱도 마찬가지고 x 플러스 p의 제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좌변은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 우변에 있는 이 q다라고 하는 녀석의 크기에 따라서 가지게 되는 근의 형태가 다른데요. 자, 예를 들어서 q가 영보다 크다면, 얘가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영보다 크다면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큰 값은 두 개씩 항상 생기기 때문에 근이 두 개씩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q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완전 제곱식은 영이다. 그래서 실수의 제곱은 영이다가 되기 때문에 어, 제곱해가지고 영이 나오는 실수는 영 하나뿐이잖아요. 그래서 근이 자, 한 개가 나온다, 중근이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q가 영보다 작다면 실수의 제곱이 는 q인데 영보다 작은 값은 나올 수가 없으니까 해는 없다. 그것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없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가시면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인데, 그때 여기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을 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쭉 이제 어, 처음에 뭐 해줍니까? 일 단계가 뭐예요? 어, 상수항을 넘기, 어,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거죠. 일 단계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나, 만든다. 심지어 여기에 분수가 생기더라도 양변을 a로 나누어줘서 x제곱의 계수가 항상 일이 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가 뭐예요? 상수항을 이항한다 해가지고 a분의 c를 이항을 하죠. 그 다음에 삼 단계가 뭐냐면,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데 그걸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 반의 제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다가 더해주면서 우변을 정리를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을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를 한 후에 오른쪽에 뿔마루트를 씌우면서 제곱을 벗기고 이에이분의 b를 이항시키면 나오는 게 바로 요게 뭐예요? 자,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근의 공식이 이렇게 어, 유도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 그 자체로 문제를 푸는 건데, 어, 선생님이 얘기하기를 수업 시간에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풀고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근의 공식으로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뭐 객관식에서 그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만약에 선생님께서 주관, 어, 객관식에서 빈칸 채우기로 내거나 또는 서술형 문제에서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풀어라 라고 콕 집어서 낸다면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 선생님도 시키기도 할 거고 시켰었고, 그리고 너네가 할 줄 알아야 되는 건 바로 인, 어, 여기 근의 공식 유도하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너네가 근의 공식은 반드시 혼자서 스스로 한번 유도를 해보셔야 되고요. 근의 공식을 단순히 외운다라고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로만 시험 문제가 구성되지는 않을 겁니다. 너네들이 이거를 유도해내는 과정을 알고 있는지를 반드시 물어보는 문제가 한 문제가 출제가 될 거예요. 뭐 근의 공식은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자, 요거 다 외우셔야겠죠. 아까 같은 과정으로 이제 유도해내면 되는 거고요. 어, 여기 위에 있는 건 그냥 근의 공식, 아래에 있는 건 짝수근의 공식이죠. 짝수근의 공식은 x제곱, 엑스 일 차 항의 계수가 짝수일 경우에 그 계수를 반으로 나눈 녀석을 b'이다라고 해서 짝수근의 공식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짝수근의 공식을 어, 사용한다는 건, 선생님 그럼 위에 있는 건 홀수근의 공식인가요? 라고 묻지 말라 그랬죠. 위에 있는 거는 짝수일 때든, 여기는 요 b가 짝수일 때든 홀수일 때든 다 사용할 수 있는 근의 공식이고, 요 아래에 있는 근의 공식은 요 앞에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가 짝수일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한 위에 있는 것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한다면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짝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짝수근의 공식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근의 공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푼다면 어, 문제 풀다가 실수할 여지가 있습니다. 숫자가 좀 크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짝수근의 공식을 외우는 거를 추천을 하고, 시험 대비 기간에 들어선다면 짝수근의 공식을 안 외웠던 친구들도 반드시 외우게 할 테니까 미리미리 외워두는 것이 좋을 거예요. 자, 여러가지 이차 방정식의 풀인데 뭐 괄호 있으면 괄호 풀어주고 분수나 소수가 있으면 정수로 만들어줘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공통부분이 보이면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자, 유형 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그래서 A랑 B를 찾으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왼쪽에 제곱 벗기고 싶죠? 우리 막 제곱 벗기고 싶어서 막 안당이 났는데 제곱을 벗기기 전에 요 앞에 있는 삼을 먼저 없애준 다음에 제곱을 벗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오다가 되고, 이제 이 제곱을 벗길 준비가 된 거야. 그러면 이 오른쪽에 뿔마루트가 생기거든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다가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이항시키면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다. 자, 위에 있는 녀석이랑 비교하면 a는 일이고 b는 오다라고 a 값과 b 값을 구해줄 수 있고, a랑 b를 서로 더해줘라 라고 얘기하면 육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고요.
자, 넘어가시면은 이제 요 녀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자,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요 성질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너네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계속 나오는 거고 수능 볼 때까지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지금은 너네가 알고 있는 모든 수라고 해봤자 실수뿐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네 머릿속에 있는 모든 숫자 있잖아. 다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얘기했는데, 자, 만약에 q가 영보다 작다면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p의 제곱은 실수의 제곱이거든요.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 아니, 영보다 작은 수가 여기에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게 가능할까요? 실수를 제곱해가지고 영보다 작은 수가 나오는 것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한 기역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니은 보도록 할게요. q가 영이라면 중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에 실수의 제곱이 있고요. 는 영 꼴이 나오면 중근을 갖는 형태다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 위에도 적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니은 또한 만든다 라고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보시면 q가 영보다 크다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언제만 성립하냐면 x제곱은 q에서만 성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자, x제곱은 삼이다 라고 한다면 이걸 풀어라 그러면 x는 플러스 루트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루트 삼 꼴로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실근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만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는 지금 어, 현재 주어져 있는 녀석에서 p는 절대로 영이 아니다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형태에서 디귿은 성립하지 않아요. 자, 왜 그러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삼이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제곱 벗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가 됩니다. 그러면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해서 숫자가 두 개 써 있는 거지, x는 일 플러스 루트 삼이거나 또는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이때 일 플러스 루트 삼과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붙인다고 해서 얘가 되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라고 해줘야 되고요. 기역 니은 해주시면 정답 삼 번이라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을 이것꼴로 나타냈을 때 p랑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자, 요 이차 방정식을 완전제곱식 는 상수꼴로 나타내려면 첫 번째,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기. 근데 x제곱의, x제곱의 계수가 이미 일이기 때문에 그 과정은 생략을 할게요. 그러면 이 단계 상수항 넘기기입니다. 자, 상수항을 넘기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는 이다가 되고, 자, 삼 단계, 자, 여기 는 이 좀 띄어서 쓸게요.
자, 는 이다가 되고 삼 단계가 엑스 일 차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다 더하기죠. 그러면 육의 반은 삼이고 제곱은 구니까 여기에다가 플러스 구 플러스 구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해주신다면 x 플러스 삼의 제곱은 십일이다 라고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것꼴로 나타낸 거고, 그러면 그때의 p의 값은 삼이고 q의 값은 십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때 p 더하기 q의 값은 십사다 라고 해서 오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다음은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래. A랑 B랑 C에 대해서 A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지금 같은 문제가 그거야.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이 그냥 근의 공식의 증명 과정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들이 아, 이거 그냥 근의 공식만 외우면 안 되나? 나 그냥 근의 공식만 외워가지고 풀고 싶은데 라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너네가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를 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를 걸러낼 수 있는 문제가 바로 이런 빈칸 채우기죠. 그래서 A랑 B랑 C에 알맞은, 저 빈칸에 알맞은 숫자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냥 드립다 근의 공식만 외운 친구들은 이 문제를 못 풀어요. 틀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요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는 유도 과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선생님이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기가 일 단계인데 x제곱의 계수는 이미 일이기 때문에 우린 이 단계부터 하면 됩니다. 이 단계는 상수항 이항시키기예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칠는 칠 엑스는이 되고 오다가 됩니다. 자, 삼 단계는 반의 제곱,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 더하기인데 칠의 반은 삼 점 오라고 하지 마세요. 이분의 칠이죠. 자, 제곱하면 사분의 사십구입니다. 와우. 자, 그럼 여기에 사분의 사십구, 여기에 플러스 사분의 사십구라고 해준다면 얘랑 비교를 해보면 아, a가 사분의 사십구구나 라고 a의 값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왼쪽에 있는 부분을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해줘야겠죠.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칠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요. 자, 여기는 어, 통분해야겠습니다. 그럼 얘가 사분의 이십이니까 사분의 육십구다가 되겠지. 자, 이 녀석과 요식을 비교를 해보면 B랑 C의 값을 알 수가 있거든요. 자, B는 이분의 칠이고 C는 사분의 육십구다라고 해주면 B랑 C도 찾았어요. 자, A에서 B를 빼서 C를 더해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사분의 사십구에서 빼기 사분의 십사하고 더하기 사분의 육십구 해주란 얘기죠. 자, 요거 싹 다 계산해 주시면 이십육이다 라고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라고 풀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의 근이 이것일 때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 요 유형 잘 보세요. 이차 방정식 주고 근을, 루트를 가지고 있는 근을 줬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거 대부분의 문제가 한 백 문제 받으면 그 중에 한 구십오 문제의 문제가 너네들이 근의 공식을 외웠는지 안 외웠는지를 어, 판단하는 문제야. 그냥 여기서는 쿨하게 근의 공식을 쓰면 되고, 어, 근이 이거다 라고 해서 이렇게 무리수의 형태로 받은 근을 받았을 때에는 아, 근의 공식 쓰라는 거구나 라고 안심하고 그냥 근의 공식을 써주면 되는데, 근의 공식을 쓸 때 주의할 점은 는 영꼴이 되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근의 공식을 써야 된다는 거야. 얘가 지금 는 영꼴은 아니잖아. 그래서 자, 다 왼쪽으로 좌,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는 영꼴이 되게 만들어 줄 거야. 자, 그러면 이 엑스 제곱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 되니까 플러스 육 엑스가 되고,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는 영이다 라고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a의 값이 이고 b의 값이 육이고 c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서 근의 공식을 쓸 준비가 됐는데, 자, 얘가 지금 짝수잖아. 짝수기 때문에 우리 짝수 근의 공식 사용하자. b'은 삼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근의 짝수 근의 공식을 쓰면은 x는 자, 이에이분의니까 이 곱하, 아, a분의죠. a분의니까 이분의 이렇게 되고요. a분의 요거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prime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다가 되고, 얘랑 요 녀석을 비교를 해서 a랑 b 값을 찾으시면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십일이다 라고 구할 수 있어요. a랑 b를 서로 더해라 라고 얘기했으면 어, 팔 되겠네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앞에 있는 문제랑 비교 잘하세요. 앞에 있는 문제는 근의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하는 과정이다 라고 해서 너희들한테 이 과정을 보고자 하는 문제. 자, 이거 반드시 한 문제 출제가 될 거예요. 어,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지금처럼 아니면 객관식의 빈칸 채우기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요거 한 문제가 출제가 될 건데, 이거 한 문제를 위해서 너네가 완전제곱식으로 어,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것을 반드시 숙달되게 연습을 해야 돼요. 그 다음 문제를 보면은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루트를 가지고 있는 것 속에 미지수를 줬는데, 이거는 너네가 근의 공식을 쓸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되니까 그냥 쿨하게 근의 공식 사용해주면 되고요. 근의 공식은 어, 반드시 외워야 되죠. 선생님이 뭐라 했어? 너네들 니네 집 현관 비밀번호는 까먹어도 근의 공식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수능 보러 갈 때까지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자, 유형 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어, 이 차 방정식 이것의 근이 이것일 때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또 보죠. 근이 이 차 방정식 주고 이거의 근이 이거일 때, 자, 루트 가지고 있는 거 줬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로 넘어오는데 너희들 뭐 사용하면 된다? 그냥 근의 공식 사용해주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근의 공식 쓰고 그 계수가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숫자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풀어주면 돼요.
자, 지금 주어져 있는 녀석이 a는 삼인데 지금 b가 짝수잖아. 그래서 b'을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그러고 c를 a다라고 해서 짝수근의 공식 쓸 겁니다. 자, 그러면 x는 a분의 자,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죠. 자, 그럼 얘가 내가 지금 푼 얘가 어, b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육이다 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해준 거야. 자, 그랬을 때 여기 왼쪽에, 왼쪽과 오른쪽에 똑같은 모습이 다 지게 만들어 주려면은 여기 분수를 따로따로 써야겠네요. 분수를 이렇게 하나 따로 쓰고 이렇게 하나 따로 쓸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왼쪽에 뭐가 되냐면 좌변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구 마이너스 삼에이가 좌변이 되고 우변은 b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육이다가 되는데, 이때 왼쪽에는 루트 속에 숫자가 다 들어있는데 이 오른쪽에는 루트 밖에 이라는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저 이를 루트 속에다가 집어넣어야 비교할 수 있겠죠? 이가 루트 속에 들어갈 때는 제곱이 돼서 사로 들어가죠. 사로 들어가니까 이십사 이렇게 해주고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 볼게요. 그러면 자, 요 앞에 있는 숫자 b는 일이어야 된다. 자, 루트 속에 있는 구 마이너스 삼에이는 이십사여야 된다 해서 삼에이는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오다가 되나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오여야 된다. 자, b는 일이고 a는 마이너스 오, a에서 b를 빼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오에서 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정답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차 방정식 주고 루트가 들어있는 근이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근의 공식 써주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근의 공식은 반드시 암기가 돼 있어야 됩니다. 백 번 강조해도 어, 지나친 게 아니에요. 근의 공식을 암기하라는 말은 제발 어, 꼭 암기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유형 칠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 차 방정식은 지금 분수랑 소수가 섞여 있는 이 차 방정식이고, 이거를 풀면은 얘가 된대요. 그러면, 아, 마찬가지야. 근, 이 차 방정식의 근이 하고 루트를 가지고 있는 꼴, 이렇게 받았으면은 근의 공식을 쓰라는 건데, 자, 너네 여기에 a를 오분의 일, b를 마이너스 사분의 일, c를 마이너스 영 점 일이다라고 해가지고 근의 공식을 쓰고 싶은 친구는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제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수를 다 정수가 되게 만들어주고 나서 근의 공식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다 정수가 되게 만들려면 얘가 십분의 일이니까요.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십분의 일을 다 정수가 되게 만들려면 이십을 곱해야 되죠. 그래서 요 녀석의 양변에 이십을 곱하고 식을 이쁘게 정리할게요. 그러면은 오분의 일 약분해주면은 사 엑스 제곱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약분해주면 오 엑스 되고요. 이십 곱하면 이가 되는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해준다면, 자, a는 사, b는 마이너스 오, c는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고, 여기서 근의 공식 써줘서 요 형태 만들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자, 그럼 근의 공식 쓰자.
자, 이에이분의니까 팔분의가 되죠. 이에이분의 이 곱하기 에이분의, 자, 마이너스 b, 예, 마이너스 b 해주니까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주면 사 곱하기 a 곱하기 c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팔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이십오 더하기 삼십이가 되니까 어, 칠에 오십칠 이렇게 됩니다. 오십칠. 그지? 자, 그러면 얘가 누구랑 똑같은 모습이어야 된다? 팔분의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큐랑 똑같은 모습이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자, p는 오다. 자, 이렇게 쿨하게 찾고요. 자, 그 다음에 루트 속에 오십칠이 삼큐여야 되죠. 오십칠은 삼큐다로부터 q는 십구다라고 이렇게 q까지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p랑 q를 찾았는데 뭐 하래냐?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래요. 오랑 십구를 더하라는 거고 이십사다라고 해주면 정답 이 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유형 팔 번 보도록 하시면 주어져 있는 이차 방정식의 해를 찾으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자, 밑에 보기 보세요. 우리 이 정도는 되잖아. 밑에 있는 보기를 보니까 루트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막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아, 위에 있는 거를 간단하게 하고 난 다음에 어, 근의 공식을 쓰라는 거구나 라고 예상하는 것 정도는 되잖아. 그지? 그래서 아, 이제 근의 공식을 쓸 준비가 됐어 라고 해가지고 또 문제를 봤더니 야, 분수가 있고요, 완전 제곱식이 있고요, 막 복잡해요. 그죠? 그러니까 아, 이거를 그냥 이 상태 그대로 근의 공식을 쓰기 위해서 얘를 전개할 생각을 하니까 여기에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되고 여기도 사 분배시켜야 되고 어, 정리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그냥 근의 공식을 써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까지가 좋은데 그 이후의 생각을 또 해줘야 돼. 문제를 봤을 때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아, 이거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치환하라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a라고 다 바꿔 적을 거야. 자, 그럼 여기 위에 요식이 뭐가 되냐면 이에이제곱 플러스 일는 사에이다가 됩니다. 자, 요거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가 되고, 이제 얘를 풀어서 a의 값을 먼저 구하고 a의 자리에다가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 어, 인수분해가 되면 너네도 이차 방정식 하루 이틀 푸는 거 아니니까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하는 게 제일 쉬운데 지금 요식기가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여기서도차 뭘 사용해줘야 돼? 근의 공식을 사용해줘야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아, a는 이 쓸 거고요. 얘가 또 짝수네. 그러면 b prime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 쓸 거고요. 그 다음에 c 자리에다가 일 적을 거야. 자, 여기서 근의 공식을 사용을 해주면 a는, 자, 문자가 a니까 a는 자, a분의 그 이분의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요. 누가? a가. 근데 a가 누구야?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 a 자리에다가 어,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라고 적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해고 x의 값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플러스 이분의 일 왼쪽으로 이항시켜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라고 해서 풀 거예요. 자, 그럼 분모 똑같으니까 분자에서 계산해주면 되죠. 그럼 x는 이분의 이 빼기 일 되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 녀석을 보기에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몇 번 찾으면 되나요? 자, 일 번에 보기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구 단원의 어, 일 차 방정, 이 차 방정식의 풀이 이 번까지 마무리가 된 거고요. 혹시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이제 카톡으로 묻거나 전화를 하거나 해주셔도 괜찮고, 어, 요거 구 단원 씨 단계까지가 숙제가 되겠습니다. 숙제 꼭 해오도록 하세요. 수고했습니다.